내 영혼까지 파괴하는 반드시 피해야 할 사람 유형 4가지. 첫째, 거짓말 잘하는 사람. 거짓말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관계에 금이 가게 만듭니다. 반복되는 거짓말은 마음에 깊은 상처와 불안을 남깁니다. 둘째, 싸가지 없는 사람. 기본적인 존중과 배려가 없어서 대화가 힘들고 함께 있을 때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이런 예의 없고 무례한 태도는 결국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셋째, 염치 없는 사람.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넷째, 막말과 험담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부정적인 말과 비난은 나쁜 에너지가 계속 쌓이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기 때문에 당장 거리를 두는 것이 내 마음과 영혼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